맥주 생각이 절로 나는 맛. 오늘은 요 닭으로 인도의 치느님 탄두리 치킨 만들 거야. 놀러가서도 종종 해먹는데 진짜 환상적이야. 닭은 미리 세척해서 준비했고 꼬리나 날개에 먹지 않는 부분은 제거해줘. 닭을 이제 잘라줄 건데 집에 있는 칼로 하면 나처럼 이렇게 되니까 닭 정육이나 닭도리탕용 준비하면 편해. 나는 원하는 크기가 있어서 직접 잘랐지만 좀 더 편하게 요리하자고. 고기에 칼집 넣어서 양념이 고루 배게 해줄 건데 너무 쫌쫌하게 넣으면 잘 부서지니까 적당히 넣어주는 거 잊지 마. 요거트의 산이 단백질을 분해해서 고기가 부드러워지게 해주니까 3스푼 듬뿍 넣고 집에 탄두르가 없으니 스모크 파프리카 2스푼 넣어서 불향을 살릴 거야. 강황가루 1티스푼과 따뜻함을 살릴 cayenne pepper 1티스푼, 가람마살라와 소금은 2티스푼 넣어줄게. 아, 그리고 유통기한이 위험한 파프리카 가루 추가했어. 여기에 마늘 5톨과 생강 한 마디 넣을 거야. 앞에 넣은 향신료 보고 놀랐을 텐데 집에서 할 땐 카레가루에 가람마살라만 추가해도 돼. 레몬 반통 준비해서 껍질과 즙을 사용할 거야. 이제 재료를 잘 섞어서 30분간 재워줄 건데 나는 향신료 향을 좋아해서 coriander랑 큐민, 커리잎을 추가했어. 팬에 기버터 넣고 맛있게 익혀줄게. 기버터 만드는 방법은 전에 영상 설명란에 올려둘 테니까 참고 참고. 탄두리는 조금 탄 듯한 느낌이 들어야 맛있어. 그러니까 바짝 익혀줄 거야.
안 돼! 짠!
어때? 팬으로 만든 것 치고 제법 비슷하지 않아? 접시에 예쁘게 담아주고 먹기 전에 레몬 뿌려 먹을 거니까 레몬도 반만 올려줄게. 아, 나는 고수 좋아해서 고수도 같이 올려줬어. 탄두리 치킨은 아까도 말했듯 이렇게 탄 부분이 있는 게 포인트인데 스테인리스 팬으로 하니까 껍질이 잘 떨어지지 않아서 너무 고생했어. 집에서 해먹을 거면 코팅팬이나 에어프라이어 추천하고 나처럼 고생하지 말고 꼭 현대문물을 이용했으면 좋겠어.
맛있다. 야, 진짜 완벽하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